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측과 홍준표 의원 사이에 갈등이 빚어진 가운데 홍 의원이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선거대책위원회의 최진석 상임위원장을 만나 비공개 회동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최진석 상임선대위원장은 어제 오후 서울 여의도에 위치한 홍 의원 사무실을 찾아 30여 분간 홍 의원을 만났다고 중앙일보가 보도했습니다. 홍 의원은 이날 만남에 대해 신년 인사차 만났다며 확대 해석을 경계했습니다. 최 위원장도 그저 인사를 드리고 책을 드릴 겸 간 것이라며 서로 덕담만 했다고 강조했습니다. 실제로 최 위원장은 안 후보의 완주를 강조해왔습니다. 두 사람의 비공개 회동 이후 정치권에선 홍 의원과 안 후보의 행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 홍 의원은 지난 19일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와의 비공개 회동에서 재보궐선거 전략공천을 요구한 사실이 공개됐는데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 청년의 꿈에서 차라리 출당이나 시켜주면 맘이라도 편하겠다고 하며 윤 후보 측과 날선 갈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반면 홍 의원은 안 후보와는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해오고 있습니다. 지난해 찰스형이라는 아이디로 청년의 꿈을 찾은 안 후보는 왜 청년들이 홍 의원님을 좋아하고 열광할까라는 제목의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. 또 지난 5일에는 국민의당 권은희 원내대표가 홍 의원의 사무실을 찾아 신년 인사를 건넨 사실이 알려졌습니다. 이번 대선의 최대 이슈로 떠오른 야권 후보 단일화 논의에 앞서 일각에서는 홍 의원과 안 대표의 연대 가능성과 함께 홍 의원이 후보 단일화를 위해 역할을 할 가능성 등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최윤아였습니다.